왕이 될 운명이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세상의 고통 앞에서 질문하기 시작했지요. 왜 사람은 늙고 병들고 죽는가? 이 영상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삶을 짧고도 깊이 있게 담아낸 이야기입니다. 왜 싯다르타는 왕궁을 떠났을까요? 무엇이 그를 부처로 만들었을까요? 그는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세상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 인도 북부 카필라성 정반왕과 마야부인 사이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 이름은 싯다르타, 뜻은 성취한 자. 태어나자마자 일곱 걸음을 걷고 이렇게 외쳤다고 전해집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고 아당안지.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말은 하늘 위에도 땅 아래에도 오직 나는 존귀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는 곧 모든 중생은 그 자체로 존귀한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선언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삼계개고 아당안지는 이 세상 모든 존재는 괴로움 속에 있고 나는 그 괴로움을 편안하게 하리라. 이는 모든 세상이 괴로움 속에 있으니 나는 그 괴로움을 평화롭게 만들겠다는 자비의 서원이 담겨 있습니다. 어린 부처님의 첫 외침은 곧 모든 존재를 위한 깨달음의 시작이었습니다. 현자 아시타는 아기의 모습을 보고 예언합니다. 이 아이는 위대한 임금이 되거나 세상의 고통을 구할 성인이 될 것입니다. 정반왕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자신의 아들이 나라를 물려받는 위대한 군주가 되기를 원했지만 예언은 전혀 다른 운명을 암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부터 정반왕은 아들이 세상의 괴로움을 보지 않도록 왕궁을 철저하게 아름답고 완전하게 꾸밉니다. 정반왕은 늙음, 병, 죽음이라는 인간의 고통을 숨기기 위해 왕궁 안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싯다르타는 화려한 궁궐에서 자라지만 그 안에서 그는 알 수 없는 공허함을 느낍니다. 어느 날 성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아버지에게 간청합니다. 왕은 마지못해 허락하되 슬픈 장면이 보이지 않게 길을 정돈하라고 명합니다. 하지만 그날 운명은 새로운 문을 열어줍니다. 싯다르타는 그날 처음으로 네 가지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늙은이, 병든 사람, 죽은 사람, 그리고 평온한 수행자. 이것이 바로 사문유관. 그는 묻기 시작합니다. 왜 사람은 늙고 병들고 죽는가? 저 수행자처럼 고통을 초월할 길은 없는가? 이 네 가지 광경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후로는 화려한 왕궁이 더 이상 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엔 하나의 결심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 괴로움의 원인을 찾고 해답을 구해야 한다. 그날 밤 그는 조용히 왕궁을 떠납니다. 아내 야쇼다라와 아들 라훌라를 뒤로하고 그는 말 위에 올라 구도의 길을 걷기 시작하지요. 스승들을 찾아 수행하고 극단적인 고행까지 해보지만 그 어디에도 완전한 해탈은 없었습니다. 그는 깨닫습니다. 몸이 병들면 마음도 병든다는 것을. 강가에서 목욕을 하고 수자타라는 처녀가 바친 미음을 받아먹습니다. 그리고 중도, 극단이 아닌 중도의 길을 걷기로 합니다. 보리수 아래 앉은 그는 맹세합니다. 이 자리에서 해탈을 얻기 전에는 일어나지 않겠다. 밤이 깊어지고 마왕 마라의 유혹과 공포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는 이겨냅니다. 마침내 새벽, 동쪽 하늘에 떠오르는 샛별을 바라보며 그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는 더 이상 싯다르타가 아닙니다. 바로 부처님, 깨달은 이 붓다가 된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세상의 고통을 떠올리며 다시 길을 걷습니다. 첫 설법은 녹야원에서 이루어집니다. 다섯 명의 수행자들에게 사성제와 팔정도를 설하십니다. 그들은 깨닫고 그 자리에서 출가합니다. 이제 불교라는 가르침은 혼자가 아닌 함께 걷는 길이 된 것입니다. 그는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세상의 괴로움을 껴안는 가장 위대한 스승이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에도 질문이 있다면 그 길의 시작은 여기에 있습니다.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 당신만의 길을 걸어보십시오.